좀 빠른 친구들이 있네. 형 이거 광탈각 매섭거든?
그럼 여기로 와. 쭉 직진해.
여기 한 팀 다운이야? 발소리 있다. 잘가 친구야. 하나 다운?
네 창고 쪽에 하나 있어?
내 반대편에. 이쪽인 것 같은데 위치 체크한대.
사운드 들렸어.
나 체크?
나 쪼임.
내 앞? 잡았어. all kill.
잘했어.
야무진데?
히마스와 서울입니다.
히마스랑 평택.
아! 뭐야, 또 있었어. 여기 상자 벽달 중. 총가는 중.
안 맞아?
한 명인가 보다. 여기 녹색 창.
녹색 창?
기절. 감히 날 죽여? 야, 저기 여기 외창.
오케이, 가는 중. 외창 안에 있었어?
아니야. 박격포 쐈어. 야, 오른쪽. 오, 깜짝이야, 씨. 넌 또 뭐야?
형, 내 앞에도 있어.
잡아봐.
잡아. 형이 쏜 거야?
아니?
그러면 이거 외창 끝에 하나 더 있어, 형.
있어. 바로 앞에.
나 쏜 중?
잡았어. 끝.
나이스. <gasps> 형, 우리 미쳤.
야, 하이파이브.
뭐야, 오늘.
좋아.
이건 하는 게 맞다, 형. 이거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 돼요.
어딨어?
나 뒤에. 하이파이브. 어, 아하!
자!
세 판 이내에 치킨씩 각방 5만 치즈?
이야, 씨, 바로 알았어. 도파민. 저거 다 돌산 사운드거든?
돌산이랑은 안 싸워주는 게 좋을 것 같고. 어떻게 자기장 타면서 갈래, 형?
해야 되니까.
온 길로 이렇게 들어가자, 형. 근데 이게 북캠이 있어가지고 북캠 무조건 있을 거 아니야.
북캠 여기 라인 조심해야 돼. 왼쪽 싸우고.
북캠 아직 못 나왔구나.
마이 따개비 가야겠구만.
응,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쟤네들 라인 따라가자.
어, 뭐야? 노란 집 하나 내렸다, 형.
어, 뭐야? 야, 내 앞에 돌.
확인.
백업, 백업. 여기 나무, 나무, 나무. 나이스.
아, 기절이야? 나무 기절이야? 올킬이야?
어, 잘했어.
그리고 노란 핑 집에 사람이 있거든?
어.
우리 쪽에서 각 딱 나와. 잡을만해. 형 자기장 판단해야 돼요. 뛰어서 이거 다리는 절대 못 건너고, 근데 여기로 가자니 집 때문에 위험하고, 이쪽 그냥 이쪽 따개비 하는 게 낫지 않겠어? 저기 1번에 바위가 있나?
파고 들자.
아니면 지금 미리 다리를 건너버리던가.
아니. 그냥 끝까지 보자.
난 형을 믿겠어.
13명이라 지들끼리 한번 한따까리 할 거야. 그때 들어가자.
일단 반대편에서 들켰어?
어, 반대편에 있어. 어.
어? 야, 너무 잘.
안으로 들어와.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. 어?
아니 이게 말이 돼?
이거.
어?
<laughs>
형. <laughs>
아니, 같이 갈라고. <laughs> 나 불렀어?
느낌 좋았다 형.
<laughs>
치킨식 각방 5만원 let's go.
여기 단판인가요? 그래서 총 없었나 보네. 하나 밀어야 되는데?
나 뚜껑이 없어서 너무 불안한데?
상대방도 없지 않을까?
멋진 마인드인데?
왼쪽 밀래? 오른쪽 밀래?
잠깐만. 형 잠깐만. 진짜 잠깐만.
어. 어디 잡았니?
하나 잡았어? 지금 260 옆집이야. 옆집 하나 잡았거든? 뭐 이렇게 조용하나 근데?
사운드, 사운드. 바로, 바로 오른쪽. 담벼락.
천천히? 나 오른쪽으로 꺾어 들어갈게. 확인. 어딘지 확인.
어.
이 밖에 울타리야, 형?
아직도 있지 울타리. 나이스.
다 봤어요?
걔 울타리 바뀌냐?
어, 울타리 봐.
그럼 울타리 밖 내가 꺾을게.
나 일단 시체 쪽으로 붙을 거거든? 친구 왔어?
저기 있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기절.
나이스.
하나 더 있지 않냐?
어, 여기 서 있네.
담벼락. 피킹한다, 피킹한다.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 자기장 너무 좋은데?
그냥 있으면 될 듯?
여기에서 애들 캠에서 넘어온 애들이나 보면 될 것 같은데. 1번까지 가는 것도 좋아.
1번으로 갈까요?
1번 좀 더 이쁘지 않냐? 나 오른쪽 볼게.
나 이쪽 또 이 해변에서 오는 애들 잡을게. 저 666만 어떻게 하면 치킨 냄새 세게. 아, 이거 부트 잡힐 것 같은데 근데? 아, 죽겠네.
그럼 왼쪽 섬을 타고 가자.
이렇게?
섬 싸움 해야 될 것 같은데. 섬 타고 이렇게 꺾어서. 근데 지금 1핑에서 살리고 있거든? 살리고 들어온 애들 여기에서 조심해야 돼. 1번 교전에서.
아, 그렇네.
뭔 말인지 알지? 아니면 지금 넘어가도 되긴 해.
넘어가자요.
넘어가자. 일단 보고 가도 돼. 여기에서 한 턴 보고 가자.
어, 그러자, 그러자.
저기 있잖아. 앞에 길리 슈트.
정말.
보이지?
어, 보여, 보여, 보여.
저거는 잡을만한데? 어떻게?
잡자. 둘, 셋.
그죠? 이미 이제 걸렸거든?
어, 나한테 탄 날라왔어.
여기 앞에 있어. 아닌가? 앞에 하나 더 있어.
<laughs> 어.
앞에 하나 더 있어. 여기 앞에야. 단차 아래. 사운드. 뒤에, 뒤에. 잡았어.
뒤에서 들어오는 거야, 형?
잡았어.
나이스.
끝났어. 끝났어. 자기장. 지금 여기 1ping 있지? 1ping 저기에서 애들 하나 있을 거거든?
응.
둘? 지금 저기 둘 싸우고 있고. 가자. 지금 가야 돼. 오케이. 저기 보이지?
옆에?
저기 보이지?
어.
아씨. 자기장 바뀌거든, 쟤. 쟤 어차피 들어와야 돼. 쟤 2대2일 수도 있어. 야, 들어가. 진입해, 진입해, 진입해.
어, 앞에 어떻게?
진입해. 내가 왼쪽에서 피리 불게. 잠깐 기다려봐. 침착해.
응.
나한테 관심 쏠려 있을 거야. 오른쪽 그 여기 단차 잘 봐야 돼.
어.
아, 여기 왼쪽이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노란 핑이야.
어.
일단 시야 가렸거든. 들어올 수 있어?
어.
나 섬광 깠어. 나 왼쪽 돌아.
나이스!
나이스!
치킨!
바로 치킨!
승원아! 승원아! 승원아!
야, 이거 맞아요!
이거야! 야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!
로비를 해야지, 형!
아, 러비로 나가, 러비로 나가, 러비로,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.
<laughs> 로비로 나가! 로비로 나가! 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로비로 나가요!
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
<laughs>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, 형 이거 가자.
아오!
아, 이거 가자.
이거지, 이거지.
아, 야무지네.
아, 너무 재밌다. 와, 듀오 치킨 빡센데, 와.
그지, 형. 아, 맛있게 먹었어?
아, 너무 맛있었어.
차분했잖아, 우리.
아, 아주 깔끔했어.